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두 절만 봉독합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귀하신 사랑과 은혜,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보고 듣고 깨달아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은혜 내려 주옵소서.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서 이천 년 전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종교 지도자들 잘못된 신앙관을 말씀을 하시면서 이십사 장에서는 마지막 종말에 관한 사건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종말 때는 어떤 일이 일어난다 라고 하는 사건입니다. 십삼 절 말씀 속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끝까지 견디는 자는 앞에서 이 내용을 설명해 놓았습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지만 예수님 믿고 구원받는 것으로 부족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무슨 내용이냐면 끝까지 견디지 못하게 된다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도 잃어버릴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견딘다라고 하는 것은 고난, 환난, 역경이 이 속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십사 절 말씀 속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어요. 그래서 천국 복음이 온 세상에 전파가 되어지면 끝이 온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 돌아가 보면 사도행전 일 장 칠 절 가라사대 때와 기한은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라는 말은 헬라 원문에서는 뒤나미스라는 뜻입니다. 이 뒤나미스는 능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게 되면 능력도 함께 받게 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지명을 말씀하셨는데 또 여기서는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땅 끝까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땅 끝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가 땅 끝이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막연하게 성경을 보고 신앙생활을 하면은 안 됩니다. 성경 속에서 말씀하고 있을 때 명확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땅끝이 어디까지가 땅끝인지 명확하게 알아야만이 우리의 머릿속에 그 말씀이 딱 인이 박히고 정리가 되어지기 때문에 잃어버려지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냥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러니까 뭐 미국이라든지 일본이라든지 북한이라든지 중국, 뭐 아프리카 이런 전 세계라고 하는 그 나라에 복음만 들어가면은 그러면은 끝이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본문에 다시 돌아가 보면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속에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여기서는 세상으로 번역을 해놓았습니다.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만 그제야 끝이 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끝은 세상의 복음이 전파가 되는 것이 끝인데, 이 세상은 어디까지를 세상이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이 세상은 지구 땅덩어리를 말하고 있는지 아니면 사람을 대상으로 말씀하고 있는지 이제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명확하게 성경이 주고자 하는 그 의미에 대해서 함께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이 세상이라는 이 말, 이 원문을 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 홀레 테스 오이쿠메네 에이스 마르투리온 파신. 자, 여기에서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은 세상이라는 말입니다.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세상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헬라어 원문에서는 오이쿠메네입니다. 번호는 삼천육백이십오 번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오이쿠메네라는 이 내용을 명확하게 우리가 좀 이해하기 위해서는 삼천육백이십오 번이라고 하는 이 번호를 좀 봐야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삼천육백이십오 번 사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삼천육백이십오 번 보니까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이 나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신약에 나오는 네 가지 땅에 관한 개관을 말씀을 드렸어요. 예, 구약에도 크게 네 가지 땅이 있고 신약에도 크게 네 가지 땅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땅이 있습니다. 세상으로 번역을 해 놓았어요. 그리고 코스모스라고 하는 세상 땅이 나옵니다. 또 한 가지는 세 번째는 게라고 하는 세상 땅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인가 하는 해석하는 방법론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아이온, 아이온이라는 세상 땅이 나옵니다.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전부 다 세상입니다. 아이온도 세상으로 번역을 해놓고 게도 세상으로 번역을 해놓고, 물론 땅도 있고 묻도 있지만 이 세상이라는 내용이 꼭 들어가 있습니다. 코스모스도 세상이라는 내용으로 번역을 해놓고요. 오이쿠메네도 세상이라는 내용으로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다시 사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예, 사전에 보면 오이쿠메네, 오이쿠메네 삼천육백이십오 번. 그래서 오이쿠메네라는 단어는 몰라도 삼천육백이십오 번이라고 하는 이 사전을 찾아보면은, 사전을 찾아보게 되면은 오이쿠메네라는 단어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삼천육백이십오 번을 찾았는데도 오이쿠메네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으면은 잘못 찾은 겁니다. 자, 이 사전은 제가 이 사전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원래는 유럽에서 학자들이 모여서 이 사전을 만들다가 미국으로 넘어오게 되었어요. 미국의 미네소타 주립대학에 컴퓨터가 설치가 되면서 또 거기에 많은 학자들이, 헬라어 학자들이 모여서 이 번호를 다 붙이면서 이 사전을 만들게 된 겁니다. 그리고 베이커 하우스라고 하는, 한국으로 말하면 성서공회와 같은 아주 큰 출판사입니다. 거기에서 팔십 년도에 이 사전을 전부 다, 다 복사해낸 거예요. 예, 만들어 놓고 전부 다 인쇄해낸 겁니다. 팔십 년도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사십 년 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 사전이 나오게 된 것이. 그래서 이 사전을 왜서 만들었느냐? 이제 성경 번역을 그만하자라고 하는 취지에서 이 사전을 만들었어요. 미국 같은 경우에도 한 사십여 가지의 번역 성경이 있다고 합니다. 예, 한국도 한 열 종류 이상 성경 번역이 아마 있을 겁니다. 개역 성경이 있지요. 또 개역 개정이 있지요. 쉬운 성경이 있지요. 공동 번역이 있지요. 또 현대어 성경 있지요. 뭐 쉬운 성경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성경 내용이 한국어로도 번역이 되어져 왔어요. 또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많은 성경들이 이렇게 번역이 되어질 때마다 예, 얼마든지 왜곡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왜곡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사전을 만들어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영어 성경이 번역이 잘못됐다라고 한다면은 우리 개역 성경도 번역이 잘못될 수밖에 없습니다. 원래 성경을 번역할 때는 원문을 보고 성경을 번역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개역 성경은 원문을 보고서 성경 번역한 것이 아닙니다. 번역된 성경을 놓고 성경을 번역했습니다. 킹 제임스 버전 영어 성경을 놓고 성경을 번역을 하고 또 중국어 성경을 놓고 성경을 번역했어요.
그래서 영어 성경이든지 중국어 성경이, 성경이 번역이 잘못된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 개역성경도 성경 번역이 잘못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역성경을 유복자적 성경이다라고도 얘기합니다. 그럼 무슨 얘기냐면은 부모의 얼굴을 알지도 못하는 성경이다. 번역된 성경을 놓고 번역된, 번역한 성경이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사전을 보게 되면 삼천육백이십오 번, 이 좌측의 이 삼천육백이십오 번을 보면은 반드시 이 시스템에서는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단어가 꼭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신약에서는 열다섯 번 정도가 쓰여졌습니다. 제일 먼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오이쿠메네는 세상으로 번역이 되어져 있는데요. 자, 세상으로 번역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사 장 십사 절. 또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영을 내려 천하로 다 호적하라. 천하로 다 호적하라. 이 천하로 번역을 해놓았는데 헬라 원문에서는 오이쿠메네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오 절 말씀 속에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천하만국을 보이며, 예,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하는 내용이거든요. 높은 곳에 마귀가 예수님을 세우고 천하만국을 보이며 할 때에 우리가 보통 우리가 성경을 보고 배웠던 바에 의하면 온 천하만국, 온 세상 만국을 마귀가 예수님께 보여주면서 네가 만일 나에게 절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일찍이 나에게 넘겨준 이 천하만국을 내가 너에게 다 넘겨주겠다. 이렇게 세상 것으로 해결을, 어, 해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오이쿠메네를 공부를 하면서 정말로 그렇게 천하만국의 세상 만국을 얘기하는지 이제 공부하면은 아, 그 내용이 이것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 여기도 세상에 임할 일을 생각하고 세상으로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예, 세상, 천하, 천하, 천하. 자, 로마서 십 장 십팔 절 말씀 속에 보면 그 땅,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여긴 또 땅으로 해석을 해 놓았어요. 그래서 오이쿠메네라고 하는 헬라어 원문에서는 일관되게 나오는데 우리 개역성경에서 번역을 할 때는 세상으로 번역해 놓고 천하로 번역해 놓고 땅으로 번역해 놓고 말씀이 일관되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근데 분명히 헬라 원문에서는 오이쿠메네로 일관되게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자, 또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오이쿠메네라는 세상은 도대체 어떤 세상을 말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성경에서는 어떤 단어마다 그 단어의 뜻을 올바로 알기 위해서 이 사전에 보면은 어근이 있고 동의어가 있고 유래어가 있고 또 단어 자체로 또 성경을 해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 씨에프 참조라고 하는 내용도 나와서 예, 여기를 참조하라 이런 내용까지도 다 이렇게 어, 사전과 이 원문에서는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기가 참 쉽습니다. 그런 방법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방법만 알게 되면은 성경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습니다. 자, 이 오이쿠메네가 어떤 내용을 가지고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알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보면 삼천육백십일 번이 있습니다. 이 삼천육백십일 번 옆에 보면은 나와 있어요. 삼천육백십일 번은 오이케오, 오이케오라는 내용입니다. 해석은 예, 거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이쿠메네는 무엇인가가 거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오이쿠메네입니다. 신약에서는 아홉 번, 구 회 쓰여졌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오이쿠메네는 무엇이 거하고 무엇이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오이쿠메네 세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이쿠메네 세상에서는 무엇인가 하고 거하고 무엇인가 살고 있는 오이쿠메네라는 겁니다. 자, 성경을 좀 보겠습니다. 로마서 칠 장 십칠 절 말씀 속에 보면 내 속에 오이케오하는 죄니라. 오이케오. 자, 이 오이쿠메네는 예, 죄라는 것이 거하고 있는 오이쿠메네예요. 또 십팔 절에 선한 것이 거하지 오이케오하지 아니하는 줄. 이십 절 말씀 속에 내 속에 오이케오하는 죄다. 로마서 팔 장 구 절에도 하나님의 영이 오이케오 하시면, 영이 너희 안에 오이케오 하시면, 예, 거하다라는 번역을 해놓았지만 오이케오입니다. 오이케오, 헬라 원문에서는.
고린도전서 칠 장 십이 절에서는 남편과 함께 살기를, 이 살기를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는데 헬라 원문에서는 오이케오입니다. 오이케오. 자, 십삼 절 여기도 살기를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죠. 그래서 어디는 예, 거하다로 번역을 해 놓고 어디에는 또 살기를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오이쿠메네는 예, 그 속에 무엇인가가 거하고 무엇인가가 살고 있는 오이쿠메네인데, 이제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로마서 칠 장 십칠 절부터 한 절씩 한 절씩 말씀을 찾아가면서 이제 오이쿠메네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그 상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